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잃어버린 이십 년이 여러분과 여러분들 가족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제 말 꼭 귀담아 들으시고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은 인천광역시 지난 십 년 동안의 아파트의 실거래가 아, 검증을 통해 가지고 지금 인천 지역 그 집값 부동산 경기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통화자산 비례 법칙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분석에 사용되는 모든 통계 자료는 한국은행 통계 자료입니다. 최근 십 년 동안 인천, 어, 어, 총통화 엠투 증가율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인천 지역은 십 년 전에, 어, 실거래가 지수가 구십육 점 구였는데 원래 이천십구 년 현재도 구십팔 점 칠로 거의 십 년 동안 실거래가가 변한 게 없습니다. 정확하게 비율을 계산해 보자면요, 십 년 동안 인천 지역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일 점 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총통화 종이돈이 칠십구 퍼센트가 증가할 때 실물자산인 아파트가 거의 상승을 못했다는 뜻입니다. 종이돈보다도 못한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인천 지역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가 상승률과 총통화 증가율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 점 팔 나누기 칠십구입니다. 상관계수가 영 점 영이입니다. 영 점 영이라는 얘기는 영 점 일도 안 된다는 얘기죠. 영 점 오 미만이 저평가인데 영 점 일도 안 됩니다. 이건 사실상 그 집값 상승이 십 년 전부터 멈춘 지역이라는 뜻이죠. 인천광역시 집값 또 아파트 실거래가는 이미, 어, 자산 디플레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천시 집값은 십 년 전부터 이미 사실상 자산 디플레 상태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문제는 지난 십 년 동안은 그나마 마이너스는 안 했고 일 점 팔 퍼센트, 일 퍼센트지만은 그나마 집값이 그 뒤로 후퇴는 안 했습니다. 근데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이 문제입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동안 한국 경제는 계속 저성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복지 파산을 할 거고요. 세상에 복지 좀비는 점점 늘어날 것이고요. 국민들은 점점 분열될 것이고 좌파들 때문에 이 상황에, 이런 상황이 앞으로 불보듯이 뻔하게 펼쳐질 겁니다. 그러면 인천 아파트는 십 년 후에는 지금보다 삼십 퍼센트 좀 마이너스가 났을 거고요. 이십 년 후는 지금 현재 가격보다 딱 절반 오십 퍼센트가 이십 년 후에는 마이너스가 났을 겁니다. 인천 경제는 다 파산되고 인천 시민은 전부 사실상 완전 길거리에 나왔는 파산 상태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인천 지역을 벗어나려고 하면은 인천 지역에 집을 팔아가지고는 다른 지역에 지평수 절반으로 줄여도 전세 가기도 힘든 그런 경제 난민이 됩니다. 인천 지역엔 지금 박정희 대통령 같은 그런 경제 영웅이 등장해가지고 한국 경제를 살리고 인천 지역 경제를 살리는 그런, 어, 일이 벌어지지 않으면은 인천 지역 경제, 인천의 집값은 지금 대단히 비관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인천 지역은 재건축과 도시재생을 활성화시키지 못하면은 잃어버린 이십 년이 현실화될 수 있는 고위험 지역입니다. 자, 재, 재건축 인천 지역의 집값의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가 있어야 재건축을 하지요. 소유자들도 건설사도 인천 지역에 재건축을 하, 하게 되게 되면은 손해 날 우려가 있으면 재건축 못합니다. 안 하고. 그리고 도시재생, 이 도시재생이 좌파식 도시재생으로는 인천 지역을 살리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좌파식 도시재생이란 것은 모든 건 그대로 놔두고 도로 좀 정비하고 담장에 색칠 좀 입힌다 이런 식이거든요. 그런 식 재생으로는 인천 경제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인천 지역의 꿀뚝형 이 차 산업 공장을 전부 다 사 차 산업의 정보 산업 구조로 바꿔주는 대규모 혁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국 자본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한국 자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자금이 인천에 다 투자해가지고 사 차 산업, 그죠? 기업들 유치가 되고, 그 다음에 사 차 산업 이 시설들, 공장들이 유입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전 세계 투자가들이 또 해외에 나가 있던 한국 기업들이 인천에 돌아올 수 있는 메리트가 있어야 되겠죠. 그 메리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메리트가 법인세입니다. 근데 좌파 정부는 법인세를 거꾸로 전 세계에서 다 내리고 있는데 한국만 거꾸로 역행해서 법인세를 올리고 있죠. 인천 지역은 그래서 더 주고 더 죽게 되는 겁니다. 지난 이 년 육 개월 동안 민주당 정부 집권기간 동안 인천 경제 더 어려워졌죠? 법인세 인상 때문입니다. 안 그래도 인천에 힘든 꿀뚝산업 이, 그 꿀뚝산업 이 차 산업 공장들이 법인세 인상하니까 더 어려워진 겁니다. 왜? 나는 중소기업이라서 인상 안 된다고요? 아니죠. 대기업이 인상이 된 걸 인상이 된 법인세를 갖다가 중소기업에다가 인천 지역의 하청업체에다가 전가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인천 경제가 파괴가 된 겁니다. 대기업 입장에서 자기가 그거 다 감당할 수 없잖아요. 자기 하청업체. 그게 전부 인천 지역에 직결돼 있거든요. 이 년 육 개월 동안 인천 지역 경제가 이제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누구 때문에? 민주당과 문재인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들한테 표를 찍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한 결과입니다. 인천 지역 살리기 위해서는 다른 어떤 수도 필요 없습니다. 정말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자면요, 인천 지역에 설립하는 회사들은 법인세를 갖다가 아예 받지 않겠다 정도로 해야 인천 지역이 살아날 겁니다. 아니면 아예 법인세를 절반으로 해야 인천 지역 안에서. 복지 예산 늘려갖고 없는 사람들 그 복지 기생충들 표 받아갖고 권력질 하려는 민주당에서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절대로 안 하죠.
인천광역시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앞으로 이십 년 동안 완전 거지가 될 것인지 아니면 경제인으로 살아남을 것인지 그 선택이 바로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래도 좌파 정치인들, 좌파 정당들 여러분들이 선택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의 경제적 미래는 없습니다. 파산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제 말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